시작. 네 개. 다시 한번. 세 개. 더 많이 해봐. 야, 오빠는 일 학년 때까지 못했는데 너는 뭐 벌써 이렇게 잘하냐. 일 학년 때까지 하나를 못 넘었는데.
아, 땡땡이는 이연타부터 해. 아빠?
아이, 쌩쌩이 일 학년 때부터 할래?
어.
해봐. 오빠 지금 근데 되게 잘하긴 해.
유연 오빠?
어, 유현이 오빠 지금 엄청 잘하지.
아주 지금 오빠.
오, 아연이 지금 엄청 잘해.
아주 땡땡이 하고 있는데.
아연이 세 개는 기본으로 하는구나. 엄청 잘하네.
이게 드론, 이게 땡땡이야. 이게 땡땡이야, 아빠.
그래?
봐봐.